돼.
이렇게 망치고요. 이렇게 하고요.
덮은 다음에, 덮은 다음에.
자, 부른 다음에 알어요.
음, 손가락으로 그리세요. 손가락으로. 손바닥으로 그리면 그림이 안 나타나요?
파도, 어. 파도도 그려보고, 고래도 그려보고.
음, 내가 막 했는데 뭐, 응,
알어요, 파도. 파도 완성.
응.
그렇지. 또 손가락 한 개로도 이렇게.
어, 손가락 한 개 더.
살짝 그리고
응, 손가락 한 개로도 두 개로도 세 개로도 열 개로도 그려보는 거야. 우리 실컷 풀 만지면서 놀아보세요.
이거 뭐예요?
그래서 선생님 오늘 뭐라 그랬지? 옷을?
빨라요. 이야, 헤어를.
아니, 젖어도 돼. 저 몸에는 그러지 마. 몸에는 그러지 마.
힘이 다 했어요.
이렇게 펴.
일부러 몸에는 칠하지 마.
이렇게 펴요.
몸에 칠하면요.
오, 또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른 그림이 나왔어요.
이거 봐봐요.
그런 다음에 그림을 손가락으로 그려봐요, 이제. 그림
나는 지금
다음
그려봐요.
오, 나는 화산을 만들 거야, 화산. 폭발하는 화산.
아, 내 손가락. 나나 이거요. 보따리. 내 손 씻은 거지.
망치.
이거 다 하고 손 씻 거야?
음, 다 한 다음에 실컷 놀고 나서. 실컷 놀고 나서.
이게
네, 재밌다.